오늘의 물건은 강원도 영월에 있는 천 평의 포도밭 삼십 평 전원주택, 정말 저렴하고 아주 넓은 천백구십육 평의 토지 전원주택 물건입니다. 천 평의 포도밭이 있습니다. 대지 백팔십일 평에 주택 삼십 평이 있고요. 저온창고, 즙공장, 비닐하우스, 주차장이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. 바로 옆에 계곡물, 바로 위에 물탱크, 국유리 구만 평이 모두 둘러싸고 있는 총 천백구십육 평의 오늘의 물건 소개 들어갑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원주 정성티비입니다. 오늘 온 곳은 강원도 영월, 강원도 영월의 주택과 포도밭을 보러 왔습니다. 지금 저기 정면에 보이는 전원주택이 보이시죠? 전원주택과 요 바로 옆에 천 평의 포도밭. 네, 요 지금 저 시작점부터 쭉 올라온 게 포도밭입니다. 네, 포도밭은 천 평 정도 되고요. 주택, 주택은 대지겠죠? 대지는 백팔십일 평, 총 면적은 천백삼십칠 평입니다. 주택은 삼십 평이고요. 이렇게 포장도로가 아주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. 토지 사용 승낙 없이도 요 포도밭에 건축이 다 가능한 토지이고요. 주차장은 여기 한 곳, 바로 뒤에, 바로 뒤에도 한 곳이, 주차장 두 곳이 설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바로 옆에는 이게 계곡물이, 계곡물 좋아들 하시죠? 예, 바로 옆에는 이 계곡물이 아래로 쫄쫄쫄 흐르고 있습니다. 저 앞에 이렇게 샘물도 모아 놓으셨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초급매로 나온 오늘의 물건은 주택 대지하고 포도밭 포함해서 이억 팔천만 원에 나왔습니다. 네, 아주 저렴하죠? 초특가 매매입니다. 지금 여기 옆에를 보면 산이 보이시죠? 이 산은 구만 오천 평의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산도 잘 이용하시는 분들은 아주 활용도가 높으실 것 같아요. 여기 앞에 보면 요 앞에는 이분 땅이 아니고요. 저 뒤에 산, 산 구만 오천 평이 국유지로 감싸고 있습니다.
전원주택 위쪽으로 올라와 있습니다. 여기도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주차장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. 한 세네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주택, 주택을 주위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나무도 아주 정성스럽게 잘 심어 놓으셨고요. 이쪽으로도 진입이 가능합니다. 네, 지금 이쪽으로 진입이 가능하고 저 위에 방금 주차장 온 곳은 저쪽에서도 진입이 가능하고요. 지금 포도철은 아니라 이렇게 나무들만 있습니다. 포도나무요. 포도농장을 아주 크게 잘 운영하고 계십니다. 포도농장은 지금 여기까지도 쭉 천평이 연결이 되어 있죠. 네, 농업용 물탱크는 여기 바로 앞에 설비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관수, 관수 밸브, 전자밸브, 액비 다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요 저온 창고 바로 앞에 네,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옆으로 오면 여기 보면 저온 냉장고가 저온 냉장고가 일곱 평 정도로 허가를 받고 다 건축이 되어 있고요. 여기 옆에는 즙창고, 즙공장, 즙공장도 이렇게 잘 아담하게 건축을 해 놓으셨습니다. 여기 비닐하우스까지 포함된 면적이고요. 네, 이렇게 비닐하우스도 아주 큽니다. 네, 이렇게 아담하게 이렇게 잘 정리되었습니다. 네. 요 뒤에는 지하수, 지하수 물탱크도 설비되어 있고요. 네. 수도도, 수도도 지하수를 파놨습니다. 위에서 한번 포도밭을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신 곳이 정남향입니다. 정남향의 천백삼십칠 평에 오늘의 물건 이억 팔천. 꼭 이 기회를 잡으시기를 바래요. 여기 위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구만 오천 평의 국유림. 네. 그럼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